생명, 찾아라 폭등 코인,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이태준 트레이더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가격을 회복하면서 시바이누 가격에 강세 전환 가능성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특히 밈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을 따라 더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코인 시장에 자금이 몰린 이후 아무래도 코인 시장이 대장이다 보니까 무거운 종목은 시세 차익을 보기가 많이 힘들죠. 그럼 여기서 새로운 투자 심리가 생겨나게 됩니다. 가벼운 시세가 낮은 코인에 들어가서 시세 차익을 크게 보자. 그럼 이러한 투기적인 투자 심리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들어갔던 수급이 폭등 가능성이 있는 민코인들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쏘아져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시바이노가 5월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기사를 보시면 시바이노의 지지선이 붕괴될 위기라고 하면서 아직도. 시바이누를 거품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에 거품이 껴있다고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시바이누의 가격의 거품은 애저녁에 다 빠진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3월 64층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지금은 20층을 넘겨보려고 힘쓰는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품이 아니라 조정을 받은 이후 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시바이노의 개발자들도 올해 제대로 된 가격 상승을 위해서 많은 프로젝트들을 업데이트 하겠다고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시바이노를 포기하고 놓을 때가 아니라 얼마나 더 쥐고 있어야 할지 그거를 고민해야 될 시기인 거죠. 지금 시바이누는 지속적인 소각률 급등과 스테이킹 증가를 기반으로 강세 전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소각과 스테이킹 비율을 가파르게 상승시켜 새로운 신고점을 찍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토큰의 소각이 뭐 특별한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유통 중인 토큰을 영구적으로 소각해 공급량을 줄이는 과정으로 투자심리의 개선에 기여가 됩니다. 지금까지 약 420조개 이상의 토큰이 소각이 됐고 그 소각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뜻은 시바이노 자체의 가치를 상승시킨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시바이노도 진입을 하고 있는 이 레이어3의 블록체인 테마주가 올해 불장에서 제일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의 시대를 불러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어피트 비썸 등 암호화폐 거래소와 서울, 부산, 인천 등 지자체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들이 웹 3.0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이번에 진입하는 웹3.0 종목이 최소 4,000% 이상 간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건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최소 4,000% 이상의 수익을 볼수 있는. 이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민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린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 이태준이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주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번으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부도 빠짐없이 알려드릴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계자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웹3 하나 보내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계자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드린 종목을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게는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터닝포인트 가 되어줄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겠으면 만원이라도 넣어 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고 올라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 가더라도 4000% 이상 상승하는 걸두 눈으로 직접 보시게 될 거고 10만원 들어갔으면 400만원으로 100만원 들어갔으면 4000만원으로 나오게 되실 거니까요 연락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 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웹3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댓글로 문자 발료가 핸드폰 번호도 네 자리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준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해외 대기업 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이 웹 3.0으로 미래를 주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시는 웹3.0 시대의 기반을 마련하고 블록체인 허브 더시 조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인천 블록체인 허브 센터를 구축했다고 이미 공표를 한 상태고요. 아울러 인천 전 지역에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산업 성장을 촉진하면서 블록체인 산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인천 블록체인 산업협회 또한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이미 장 작년 부산 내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수액 결제를 허가하면서 소상공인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부산 소재 금융기관들이 특례를 받아야 한다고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부산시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원자재, 귀금속, 직접 재산권, 탄소 배출권, 토큰 증권 등 모든 가치가 있는 자산을 토큰화해 24시간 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순수 민간 자본으로 연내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실세라 서울은 행정에 블록체인을 도입하려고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시를 변화를 선도하는 웹 3.0의 허브를 만들 것이라면서 국제적 웹3.0 생태계 조성에 앞장설 것이라는 포부를 드러냈고 웹3 페스티벌을 열면서 웹3 분야의 글로벌 선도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행사까지 마련했습니다. 을 그리고 모두가 아는 현대카드는 이번 웹3.0 컨퍼런스에 참가하면서 웹 3.0을 통한 NFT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서 네이버는 네이버 페이의 디지털 지갑 월렛을 출시하면서 외3.0 기반 콘텐츠를 통해 암호화폐 상용화에 나서고 있고요 중동 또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달러와 의존해서 벗어나기 위해 외3.0 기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머니로 사실상 가장 많은 부자들이 있지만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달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판도를 바꾸려 일찍이 디지털 자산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3대 엔터라고 할수 있는 s M과 YG에서도 웹 3.0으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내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팬덤을 소유하고 있는 블랙핑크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의 자본이 엔터로 굴러 들어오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코인을 사야 되는 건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른 코인에 물려서 쳐다도 안 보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5년 가장 큰 돈을 벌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저는 그게 전부입니다. 우선 우리들이 알아야 될 테마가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그 잠재력을 키우고 있는 인공지능 AI, 그리고 민코인 웹3.0이 있습니다. 2025년을 주도할 테마들인데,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봐야 되는 테마가 바로 웹3.0인 거죠. 여기저기서 말은 많이 나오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고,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코인을 찾다 보면 웹3.0 관련 코인이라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긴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투자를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일단 웹 3.0이 뭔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웹 2.0은 한 차례 더 진화를 하는데요. 이용자들은 인터넷에 언제나 접속이 가능해졌고, 기업이 제공하는 플랫폼을 통해 다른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서비스를 마음대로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결과 플랫폼의 역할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소수의 사업자 들이 웹 선택기를 주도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 틱톡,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들은 간단한 회원 가입만으로 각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고, 사용자들은 이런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데이터를 생산하기 시작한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웹2.0 플랫폼의 사용자들은 폭넓고 질 좋은 웹 환경을 제공하는 대가로 이용자들의 데이터와 그 소유권을 가져갔습니다. 이 말은 회원 가입을 할때 적었던 내 개인 모를 가져갔다는 소리예요. 일찍이 데이터의 가치를 알았던 기업들은 이용자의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그걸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면서 대부분의 수익을 독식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결국 쌓여가는 데이터는 기업의 거대 자산이 됐고 그 결과 웹 2.0은 중앙 집중화가 되면서 폐쇄적인 플랫폼은 이용자들을 주락벼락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된 거죠. 그 와중에 페이스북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터지면서 플랫폼이 수집 관리하는 개인정보의 가치와 보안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되는 추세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등장한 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웹 3.0인 거예요. 진정한 탈중앙화, 인공지능까지 결합된 기술의 정점인 웹 3.0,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까지 해외 대기업들이 모든 기술을 총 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2025년. 주무만 할수 있다면 우리는 큰 돈을 벌수 있을 겁니다. 해외 대기업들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나이키나 스타버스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기업들 뿐만 아니라 삼성 SK LG 등 국내 대기업에 더해 서울 인천 부산 등 정부까지 공격적으로 참여하면서 상상도 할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는 이웹3.0 생태계가 2025년을 맞아 그동안 숨겨왔던 날개를 활짝 펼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웹3.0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가 직접 투자를 이끌어가는 테마주, 즉 주력 경쟁 기술 분야인데요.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평생 한 번도 만져보지도 못할 돈을 손에쥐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매 3.0이라는 분야를 소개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투자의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아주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테마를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를 하는데요. 그걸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맞이하면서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로 기관들이 손에 꼽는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웹 3.0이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웹 3.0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화를 포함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곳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테마에 해당되는 코인들은 수백 가지가 넘던데 이 중에 과연 진짜는 무엇인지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들에 더해서 국가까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등 해외 대기업들은 이미 투자를 했고 서울, 인천, 부산을 포함해 정부까지 나서서 투자를 하면서 삼성, SK, LG, 네이버까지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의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종목으로 올해 인생 역전을 노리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82-5723 010-9982-5723 번호로 웹3라고 남겨주시면 한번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먼저 받으시고 업비트든 비썸이든 바이낸스든 관심 종목에라도 넣어두세요. 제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다음번에 들어갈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헛소리를 한다. 그러면 오셔서 뺨을 때리세요. 정신좀 차리라고요. 그럼 오늘은 부자 되는 미래를 상상하면서 두 다리 쭉 뻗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곧 현실이 되실 거예요.